복권 당첨이 되자 같이 살던 아내를 내쫓는데.
자, 여기 네 더러운 물건들 챙겨서 내 눈앞에서 사라져. 괜히 내 집 더럽히지 말고. 어이, 거기 서봐. 자기야, 가서 저 가방 좀 뒤져볼래? 우리 집 귀중품이 가방 안에 있는지 잘 봐봐.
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? 당신이랑 같이 살아도 당신 물건 손댄 적 없고 헤어졌는데 당신 건 더더욱 가져가고 싶지 않아.
됐어, 자기야. 그냥 가게 놔둬.
이런 여자가 뭐가 좋아서 만났어? 빨리 챙겨서 가.
아유, 이미 끝난 관계인데 뭐하러 그렇게 말을 섞어? 안 들려? 우리 자기가 너더러 빨리 가라잖아.
당신 언젠가 분명히 후회하게 될 거야.
어? 후회? 내가 돈이 있는데 뭐든 못 가지겠어? 눈이 있으면 봐봐. 내 옆에 있는 이 여자가 너보다 백배 천배는 낫지 않냐? 잠깐, 네 애는 데리고 가야지. 우리도 집에 가자.
삼 개월 후,
왜 또 돈을 달라는 거야?
돈도 많으면서 왜 그래? 삼천만 원짜리 명품 가방 한 개도 못 사?
너는 왜 맨날 가방 타령이야? 내가 사준 가방만 몇십 개나 되는데 도대체 언제까지 그러려고 그래?
이젠 돈이 다 떨어졌나 봐? 가방은 안 사도 돼. 근데 이 집이랑 차는 내 거니까 당장 나가.
일 년 후.
여기서 뭐해?
너는 나랑 헤어지고 별 볼 일 없네?
오랜만에 봤는데 여전히 똑같네.
사장님, 사장님!
일 년 동안 못 본 사이에 네가 사장이 됐다고? 예전 일은 내가 다 잘못했어. 이제야 내 실수를 반성하고 있어. 너 없인 안 되겠더라. 앞으로 정말 잘할게. 한 번만 용서해줘.
진짜 반성 많이 했나 보네? 우리 아이가 있으니 딱 한 번만 기회를 줄게. 그럼 우리 집에 갈까?
그럴까?